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공과 재물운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게리 바이너척의 명언 중 하나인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그 일을 할 것입니다. 라는 말처럼 우리는 지금 바로 행동에 옮겨서 성공과 재물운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쉽고 간단한 스무 가지 방법을 준비했으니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일. 일단 해보자, 도전해보세요. 일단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시도해보세요. 실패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 경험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법으로 할 수 있을까? 질문을 자주 던져보세요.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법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자주 던져보세요. 항상 최선을 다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삼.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목표를 설정하세요. 무리한 목표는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 좋은 습관 만드세요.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에 몇 분씩이라도 자기개발 서적을 읽거나 운동을 하면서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작은 목표 세우세요. 일일이 계획을 세우는 것은 지루할 수 있겠지만 일주일 단위로 목표를 세우고 그에 따라 계획을 세우세요. 육. 열정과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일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일을 하면서 그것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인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일인지를 항상 생각해 보세요. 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돈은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지만 모든 것은 아닙니다. 돈만을 쫓지 마시고 인생의 다른 측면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팔. 비전을 가지세요. 비전을 가지세요. 어떤 것을 원하는지, 어떤 것을 달성하고 싶은지를 분명하게 하면 그것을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구. 행복 찾기가 우선입니다. 성공은 모든 것이 아닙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십. 끝까지 완수하세요. 끝까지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모든 일을 완수하세요. 그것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십일. 건강한 습관 유지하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건강한 몸은 건강한 정신을 가진 기초입니다. 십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장의 기회일 뿐입니다. 실패를 경험하면서 더욱 강해질 수 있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십삼. 스트레스를 적극적 관리하세요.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쌓이면 적극적으로 관리하세요. 일상적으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열네 시간을 제대로 관리하세요. 시간은 중요한 자원입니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할 일을 적어보세요. 열다섯 사람이 우선이다. 사람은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십육. 새로운 경험 쌓으세요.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환경에서 도전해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능력을 키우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십칠. 휴식과 재충전하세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쉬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자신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휴식과 재충전에 충실하세요. 십팔. 감사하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살면 더 많은 기회와 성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십구. 지속적으로 노력하세요. 성공을 위해서는 계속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한번 성공한 것이라고 마무리하지 않고 더 큰 성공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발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십. 자신을 믿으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으세요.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성공과 재물운을 이룰 수 있는 비결입니다. 게리 바이너척은 성공과 돈을 이루는 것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비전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성공과 재물운을 얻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비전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매 순간 자신에게 도전해야 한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게리 바이너척의 철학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이라는 가치를 전해줍니다. 또한 스티븐 코비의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맡기자라는 명언으로 우리에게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결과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가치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명언들은 게리 바이너척의 성공 철학에서부터 자신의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한 행동, 그리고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까지 다양한 가치를 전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게리 바이너척 성공 법칙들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성공과 재물운을 이루기 위해 지금 당장 행동해보세요. 성공과 함께하는 그 순간까지 화이팅입니다.